13절 보세요. 1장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참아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참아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게으른 자들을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되 잠잠하시나이까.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 어떻게 악인을 들어서 선민을 친단 말입니까? 여러분, 언제 우리가 유혹을 받습니까? 하나님의 하시는 일이 자기 수준에서 이해되지 않을 때 불순종의 유혹을 받는 거예요. 이해되지 않으면 순종이 안 되는 겁니다. 대표적인 예가 요나였습니다. 요나에게 요나야, 니느웨로 가서 전도해라. 요나는 도대체가 이해 안 되는 거예요. 왜요? 그때 당시 아시리아가 얼마나 잔인했냐면 사람을 죽일 때요, 나라를 정복하게 되면 그 정복당한 나라의 사람들을 목을 쳐서 피라미드를 쌓고요, 항문에다 쇠창살을 꼽아가지고 말려 죽이는 겁니다. 수족을 잘라서 물에 던져서 빠뜨려 죽이는 거예요. 수족을 자르면 헤엄 못 치잖아요. 가죽을 벗겨 죽였습니다. 세상에 저런 잔인한 백성에게 전도하라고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요나 기준에서는. 그래서 정반대 다시스로 가는 거예요. 이해 안 되면 순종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왜 아시리아 수도가 니느웨가 된지 아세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주님이요, 하나님이 요나 보고 요나야, 니는 왜 니느웨로 안 가냐 해서 니느웨가 됐대요. 그래서 요나가 대답하기를 하나님 다시소 해서 다시스로 갔대요. 근거 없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는 이유는 이해돼서 순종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는 이유는 믿기 때문에 순종하죠. 이해돼서 순종하는 게 아니에요. 믿어서, 믿기 때문에 순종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이해가 되지 않으면 불순종의 유혹을 받는 겁니다. 하나님은 대답합니다. 왜 악인을 들어 의인을 치신단 말입니까? 이해하지 못하는 하박국을 향해 주님의 대답입니다. 2장 2절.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3절 같이 읽죠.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정녕 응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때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것은 때가 있다는 거예요. 너가 원하는 때 움직이는 게 아니다. 내가 원하는 때 움직이는 거다. 너가 구한다고 내가 움직이는 게 아니다. 너가 구할 때 움직이는 게 아니라 너에게 좋은 때 내가 움직일 거다. 그 대답을 들은 하박국은 마음을 고쳐먹죠. 그래서 4절에 그 유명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때부터 하박국은 이해되지 않지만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 말씀을 믿기 때문에, 그 약속을 믿기 때문에 순종했던 겁니다. 그래서 3장 전체가 기도예요. 기도. 하박국 3장 전체가 하박국의 기도고 17절에 그 유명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감람나무에 소출 없고 포도나무 열매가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논밭에 식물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구원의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기뻐하리로다. 순종할 때 그 기쁨이 올라온 겁니다. 맞습니다. 하나님 말씀 맞습니다. 그리고 언제 사단이 우리를 유혹합니까? 우리가 자주 넘어지고 변화가 더딜 때 단번에 거룩해진다는 거짓된 교리에 유혹을 받아요. 자주 넘어지고 내 신앙생활이 변화가 되지 않을 때 이것만 깨달으면 변화된다고, 이거를 모르기 때문에 변화가 안 되는 거라고, 이것만 깨달으면 죄를 통제하고 죄도 안 짓고 이긴다고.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그런 거짓된 교리에 유혹받게 될 겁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 나는 날마다 죽노라. 바울은 날마다 죽는다고 그랬어요. 빌립보서 3장 12절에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이것이 쉬운 번역에 보면 내가 완전해진 것도 아니다. 바울의 간증입니다.
로마서 7장에 바울이 말하기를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다른 한 법이 나를 죄의 법 아래로 사로잡아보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법에서 건져내랴. 바울 속에도 하나님을 위해 살고자 하는 열망과 그리고 죄와 싸우는 갈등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런 뭔가 하나를 깨달으면 신령해지고 거룩해지고 죄도 안 짓고, 그러한 가르침은 거짓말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 7절에 따라서 하세요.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라. 디모데전서 4장 7절입니다. 연습하라가 군사용어입니다. 훈련하라는 겁니다. 경건은 훈련 받아야만 경건해져 가는 거예요. 거룩해져 가는 겁니다. 우리에게 변화가 더딜 때 이것만 깨달으면 단번에 거룩해진다는 거짓된 교리의 유혹이 찾아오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사단이 언제 우리를 유혹해 옵니까? 혼자 있을 때. 혼자 있을 때 일탈의 유혹이 오는 거예요. 정상적인 삶에서 벗어나보고 싶은 거예요. 자극적인 걸 찾는 겁니다. 혼자 있을 때. 하와가 혼자 있을 때 유혹받았습니다. 다윗이 혼자 있을 때 유혹받았습니다. 요셉이 혼자 있을 때 보디발의 아내가 덤벼들었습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혼자 있을 때. 진짜 여러분의 신앙, 진짜 우리 자신의 믿음을 알기 원합니까? 혼자 있을 때 무엇 합니까? 그걸 보시면 돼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는 꾸며질 수 있죠. 다른 사람 앞에서는 간증도 꾸며지고 우리의 표정도 꾸며지고 봉사하는 모습도 꾸며져요. 혼자 있을 때, 나에게 많은 시간이 주어졌을 때 무엇 합니까? 바빠서 신앙생활 못한다고요? 바빠서 성경 못 읽는다고요? 바빠서 봉사 못한다고요? 아닙니다. 바쁠 때 훨씬 성경 많이 봅니다. 바쁠 때 훨씬 봉사가 즐겁습니다. 시간 많이 주어져 봐요. 저는 개인적으로요, 군대에 있을 때 정말 말씀이 꿀맛이었어요. 유격훈련 가서도요, 포켓 성경 가지고 A텐트 속에서 후레쉬 켜면서 성경을 봤어요. 신교대에서는 성경 못 보게 하니까 화장실 들어가서 좌변기에 앉아서 성경 봤습니다. 그리고 다짐했어요. 제대만 해봐라. 제대만 해봐라. 제대했습니다. 어땠을 것 같아요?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제 경험으로는 정말 바쁠 때 성경을 더 많이 봐요. 바쁠 때 교제가 꿀맛입니다. 주어지면 엉뚱한 일을 해요. 시간이 주어지면.